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인천시 아파트 중에서 최고가 거래 다섯 곳입니다. 오 위는 송도동 송도 더샵 퍼스트월드입니다. 공구 년 입주 육 개동 천오백구십육 세대로 이십사 년 팔월 삼십오 층 육십오 평이 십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 위는 송도동 송도 더샵 하버뷰 십삼 단지입니다. 십일 년 입주 팔 개동 오백오십삼 세대로 삼십 층 오십칠 평이 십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 위는 송도동 송도자이 하버뷰 이 단지입니다. 십일 년 입주 구 개동 오백이십삼 세대로 이십사 년 팔월 십오 층 육십사 평이 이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 위는 송도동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입니다. 십일 년 입주 삼 개동 육백삼십이 세대로 십칠 층 육십 평이 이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일 위는 송도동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입니다. 이십사 년 입주 오 개동 천이백오 세대로 이십사 년 팔월 구 층 육십오 평이 이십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